우리는 흔히 해외에서 활동한 독립운동가들을 중심으로 역사를 배워왔다. 상하이, 러시아, 미주에서 활동한 이름들은 영웅처럼 기억된다. 하지만 조선을 진짜로 버티게 한 힘은 바로 이 땅 안에서 일제의 총구 앞에서 매일같이 저항했던 수많은 작은 영웅들이었다. 그들은 기록되지 않았다. 이름도 없고 사진도 없고 문서도 남지 않았다. 일제가 철저히 지웠고 해방 이후에도 이념 갈등 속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더 깊이 묻혔다. 그렇다고 그들의 행동이 해외 독립운동보다 작았던 것은 아니다. 오히려 실제 위험 압박 희생은 국내가 훨씬 더 컸다. 반대로 해외에서 활동한 독립운동은 상징과 명분은 분명히 중요하지만 현실적으로 일본 제국을 무너뜨릴 힘은 거의 없었다. 그럼에도 해외 활동이 과도하게 신격화된 이유는 기록이 남아있었고 해방 이후 국가 정통성을 구성하기 용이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냉정한 사실 하나를 직시해야 한다. 조선의 해방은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미국과 소련이라는 두 강대국이 일본을 무너뜨린 결과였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해방을 맞이하기 전부터 이미 한반도 위에는 미국과 소련이라는 두 개의 이념의 벽이 세워져 있었다는 점이다. 즉 조선은 선택지가 없는 상태에서 열강의 체스판 위에서 해방이 진행된 것이다. 그래서 해방은 분명 기쁨이었지만 처음부터 분단의 씨앗을 품고 태어난 역사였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국내에서 싸운 작은 영웅들의 희생은 더더욱 제대로 조명받지 못했다. 나는 지금도 의문이다. 왜 해외 영웅들만 신격화되고 정작 이 땅에서 피 흘리고 사라져간 수많은 무명 독립투사들은 역사에서 발굴조차 되지 못하는가? 우리가 다시 바라봐야 할 독립의 진짜 얼굴은 화려한 기록 속 영웅이 아니라 기록조차 남지 못한 국내의 작은 영웅들이다. 그들이 있었기에 조선은 끝까지 숨을 이어갈 수 있었다. 다음 영상 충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